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일 오후 열 시 사십 분 Winchester Clan 협곡 내전 오늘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삼십 명이나 되는 분들이 오셨고요.
찌그러지면 안 되는데.
자, 멤버 삼 팀 대 사 팀입니다. 삼 팀 숟가락 삼도류 팀. 자, 박상렬, 수달, 석석, 상우, 가린으로 구성된 팀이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은 또 이제 다양한 상당히 또 많이 모였는데 어, 어떤 식으로 또 플레이가 나올지, 특히나 이제 상렬 선수가 오늘은 top으로 오셨거든요. top에는 이제 그에 맞서는 사 팀 울듀 선수가 기다리고 있는데 어떤 모습일지 기대가 됩니다. 오늘 또 우야님이나 수달님 같이 또 이제 뉴페이스 분들이 오셨기 때문에 이 두 분의 그런 플레이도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사 팀 우천티스 팀이죠. 우야 천수 그리고 울듀 도봉산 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도봉산 선수의 킨드레드가 등장을 했고요. 상가 듀오 대 천맥 듀오. 이거를 시작하자마자 엄청 세게 맞았는데 음, 조심해야겠죠. 이런 것들이 한순간에 또 킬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좋았어.
오, 이거는 우와! <laughs> 아니 이거는 근데 서로 한번 이제 울듀 선수도 킬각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긴 했었는데 <clears throat> 어, 기묘하게 아 저기 하필이면 딱 벽궁이 안 들어가가지고, 그쵸. 진짜 벽궁이 간발의 차로 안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돼가지고 어, 어, 뭐야, 뭐 근데 뭐야
방심하면 어때요?
이러고 나서
명중이다.
아니 자, 시작하자마자 역시나 또 재미있는 <laughs> 모습이 나왔는데 top에선 이러면은 사실 뭐 울듀 선수도 진짜 사고 날 뻔했던 거를 잘 뭐 수습했다고 봐야겠죠. 다행입니다 진짜로. 초반에 진짜 대판 망할 뻔했는데 자, 약간의 이슈가 있었던 상황인 것 같고, 뭐 돌고 돌아가죠. 이 정도면은 뭐 그냥 top은 top끼리 top했다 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라인은 또 이제 상황 계속 봐야겠고요. 계속 서로 치열한 이런 표정들이 이어질 것 같아요.
어, 이 top은 뭐 계속 싸우네요. 일단은 다른 곳에 이제 없는 것 같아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는 상렬 선수가 집요하게 그냥 쫓아가가지고 잡아내는 것으로 보이고요. 아, 저게 만약에 근데 또 만약 방패 먹었으면 어땠을까 싶긴 한데 그냥 상렬 선수가 진짜 말 그대로 패기로 찍어 눌렀다 라고 생각이 드네요. 지금 굉장히 좋은 모습을 상렬 선수가 top에서부터 보여주고 있고, 어, 이거 레드팀 뭐 여기로 지금 쫓겨나가요. 서로 점멸 빠졌고 킨드레드가 네 어쨌든 살기는 했어요. 위쪽에 바이게를 못 먹는 건 아무래도 킨드레드 입장에서는 약간 당연히 아쉬운 것이 나오겠지만 그래도 지금 전라인이 지금 사고가 나면 당연히 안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버티는 것만으로도 정말 다행이라고 좀 긍정적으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그만큼 top에서의 벌써부터 좀 격차가 좀 많이 매섭게 느껴질 수 있거든요. 정글은 지금 이 정도라도 수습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이고요. 가뜩이나 또 미드에서도 우야 선수가 이제 뭐 어떤 이제 플레이를 보여줄지 잘 모르겠긴 하지만 석수 선수는 워낙 그 아이고야 와드 이런 호흡도 지금 아슬아슬하고요. 그 석수 선수가 어쨌든 조웨이만큼은 또 굉장히 또 숙련도 있게 잘 다루는 모습을 보여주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당연히 의식이 되겠죠. 자, 칼날부리 이제 다시 먹으러 갈 거고 그것들이 이제 다 수달 선수한테도 지금 위치가 찍히고 있을 겁니다. 오, 세게 때리고 있고요. 상가듀오. 자, 한번 이거는 오, 르. 오, 오, 아니 울두 선수 이거는 점멸이 있는 걸 알면서도 지금 일부러 그랬던 것 같죠? 좀 약간 그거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네, 그거를 해도 상관없다라고 지금 판단을 했던 건지 점멸을 빼는 게 더 중요하다고 판단을 했던 건지 이거는 이제 top의 시선 뭐 입장에 따라 점멸이 있는 것을 알고 있었을 거거든요. 상렬 선수가 점멸이 있는 거는. 근데 다음 턴이 뭐 점멸 빼는 게 더 중요하다 뭐 그렇게 판단한 걸 수도 있고. 자, 어쨌든 현재 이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어디서 뭐 웃고 있냐고 하면 사실 그런 곳은 없고요. 레드팀이 지금 잘 안 아프게 막기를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나마 천 선수가 좀 압박을 받는 거에 비해서는 뭐 씨에스를 완전 막 놓치고 있거나 그런 상황도 아니고 이 정도면 우리도 뭐 그냥 잘 버티고 먹고 있다 라고 얘기나 할 수 있는 정도일 것 같습니다. 빅토르인 우야 선수도 마찬가지고 킨드레드도 뭐 쌍발기 컨트롤 당한 것 치고는 막 심각하게 말리고 있진 않죠. 뭐 자르반이 킬을 먹은 것뿐. 우리는 후반을 보자. 우리 후반 가면 쌍포가 있고 우리가 더 얘기할 게 많아 라고 지금 레드팀은 느긋하게 좀 잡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그 전에 블루팀이 속도감 내가지고 이렇게 작살을 내는 그림을 만들어내지 않도록 좀 제어를 잘 해야겠죠. 특히 오브젝트에 있어가지고는. 천 선수는 poking 바루스. 팀이 또 쌍포가 있고 초반에는 오히려 이런 poking의 힘으로 뭐 오브젝트 대치 싸움이나 이럴 때 뭔가를 만들어내는 것이 필요하니까 또 그런 거 아닐까 싶기도 하고. 오, 너무 센데요? 오, 네. 이거는 잘 또, 네, 킨드레드 궁이 워낙 또 소중하다 보니까 <laughs> 혹시? 아, 뭐 점멸 같은 거 쓰나 했는데 그러진 않을 것 같죠? 어, 이거는 한번 그래 갱을 가볼 것 같기도 하고요. 뽀삐가 점멸은 있는데, 네. 자, 이거는 근데 좀 잘 봐야겠죠? 이게 더블유가 빠지면은 그 이후에 어, 슬로우 하긴 했는데 데미지 깡 데미지로 잡나요? 오, 아, 근데 킨드레드 궁 쓰긴 했는데 살아나가서 못했고요, 뽀삐가. 자, 이 이후에는 이거 추격이 되나요? 네, 아니죠. 여기까지 하고 서로 마무리되는 그림 나왔고요. 뽀삐랑 네, 뭐 그냥 서로 서로 반반 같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여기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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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지금 bottom에서 좀 사고가 났었던 것 같죠? 뭔가 여기서부터 좀 상황을 봐야 할 것 같은데 서로 오, 육 렙을 찍은 이후의 상황이었었던 것 같은데 어, 이거는 그냥 너무 <laughs> 네, 미코가 과감하게 궁을 썼는데 포커싱에 있어가지고 서로 쉴드 치고, 아, 근데 상호 선수가 이제 잡고 싶었는데 어, 궤도키도 너무 잘 들어갔고요. 일단은 바루스 Q가 무엇보다 지금 뭉쳐있었던 상황, 상황 속에서 이제 미포가 데미지를 넣고 싶어도 천선수는 이제 멀리서 이제 요격을 할 수 있는 스킬들이 있다 보니까 아, 이런 것들이 또 굴러갔었네요. 이렇게 되면은 씨에스는 뭐 잘 이렇게 이끌어 놨다고 생각은 하지만 여기서 이제 나중에 가린 선수까지 먹었던 것까지 생각을 하면은 네, 좀 레드팀이 많이 또 벌어가는 그림 만들어졌어요. 유충도 유충 다음 것도 먹을 수 있나요? 누가 먹을까요, 이거는? 네, 여기까지 하고 맞을 것 같습니다. 글골차는 뭐 서로 나지 않고 있을 정도로 지금 현재 상황이 팽팽하다. 미드 간의 뭐 격차 같은 것도 딱히 없고요. 상호 선수는 뭐 씨에스를 워낙 또 잘 먹었고 포탑 골드까지 뜯었다 보니까 이게 또 힘의 격차가 느껴지진 않습니다. top만 좀 약간 그러한 것들이 있었는데 top 정글이. 근데 뭐 뽀삐랑 킨드레드도 이 정도면 우리도 여전히 할만한데 라고 얘기할 수 있는 수준은 있어요. 유지 선수 또 이제 워낙 단단한 모습을 잘 보여준 top솔러고 이제 이 선수의 장점 중 하나가 이제 뭐 기죽지 않는 그런 모습들이거든요. 네, 뽀삐로서 잘 압도하는 그림 만들어 내려가지 않을까 싶어요. 레오나 궁 돌아오고요, 곧. 라칸이 아직도 오렙이어가지고 이런 것들이 좀 어떻게 될지. 이코는 집을 갔다 오나요? 갔다 오네요. 잭스도 집을 갔다 온 사이에 포탑골드가 살짝 긁힐 것 같고요. 오. 자,
더 빠르게.
bottom은 아마 일단 용 쪽애들로 이렇게 먼저 시선을 가는 것 같아요. 재밌는 게 뭐 킨드레드가 바로 뭐 칼부 쪽으로 같이 빅토르랑 함께 턴 써가지고 들어가거나 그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일단 용을 먼저 치고 있긴 해요. 근데 이게 꺼내먹는 그림은 아니긴 하거든요. 이거 지금 알고 있어요? 어, 잘 빼서. 오, 네네. 잘 먹었고요, 그래도. 오, 근데 이거는 수달 선수 좀 약간 봐야겠는데요? 어? 어, 이거 지금 오히려? 오, 저게 잡혔어요. 아니 다 이거 지금 블루팀이 대참사가 나는, 이게 <laughs> 수달 선수가 이니시 한 것까지 좋았는데 사실 이니시도 좀 약간 아군이 호응할 수 있는 상황에도 이니시가 들어간 게 아니어서 사실 정확히 말하면은 이니시가 좋았던 건 아니었고요. 도보 선수가 여기서 네 이동기도 있고 이것을 네 우야 선수가 잘 네, 같이 백업을 해주었고, 서서 선수가 그 이 큐더블유로 저걸 좀 막 이제 저격해봤지만 그걸 또 점멸로 잘 피했거든요, 도보 선수가. 그래서 그리고 bottom은 bottom대로 지금 이렇게 본인들끼리 신나가지고 이렇게 싸우고 있는데, 어 이게 이미 힘의 격차가 좀 많이 났네요. 심지어 바-, 미포가 뭐 궁이 있었다거나 그런 상황도 아니었고, 일단은 상호 선수가 먼저 물리고 있었던, 물리고 있었던 상황이어가지고 바리 선수가 뒤늦게 호응을 왔지만 이 이후에 있어가지고 이미 좀 늦었었고, 그래서 bottom도 좀 대참사가 났었다. 이러면은 좀 초반에 블루팀이 많은 것을 좀 내주게 되었습니다. 용도 그리고 bottom이나 미드 간, 특히 정글 간의 힘의 격차도 좀 이런 것들이 회복이 많이 되고 있고, 킨드레드랑 자르반의 대결이다 보니까 자르반은 후반 갈수록 진짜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는데 킨드레드는 진짜 워낙 강한 하이퍼 캐리가 가능한 픽이다 보니까, 그리고 바루스가 사 킬, 레오나가 지금 넥 선수가 너무나도 야무지게 잘 먹여주고 있어요. 초반에 좀 아군의 힘을 견인해줘야 할 천수 선수가 지금 이렇게 잘 크고 있다? 심지어 울주 선수 어느샌가 이렇게 잭스를 압박을 하고 있다? 전라인이 지금 오고 있거든요? 괜찮죠 이러면? 레드팀 입장에서? 어, <clears throat> 킨드레드는 그냥 백이십. 자, 이거는 한번 싸움각을 볼 것 같죠? 바루스가 슬쩍 궁! 네, 미포다 보니까 이거는 뭐 스무스하게 잘 빠졌어요. 오, 네, 바루스 궁이 있는 것도 아니어가지고 이거는 좀 봐야겠는데요? 어, 딱딱! 어, 네, 근데 힘이 많이 강하진 않았고 라칸을 잃고 맙니다. 이러면은 피하기는 잘 피했는데 그 이후에 집요하게 또 넥 선수가 잘 물었고, 이거를 블루팀, 레드팀도 뭔가 이렇게 블루팀도 반격을 해보고 싶었는데 잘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 자, 상대 선수는 삼 일째 나왔습니다.
아, 네, 뭐 자르반도 도망은 잘 칠 수 있기 때문에. 자, 여긴 한번 또 싸움을 걸어보나요? 저 이거는 와, 아니 상렬 선수 적장에 목을 땄다. 제대로 했죠. 지금 굉장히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승전보가 하나 들렸고요, 크게. 자, 이거 한번 노려보는데 일단 야무지게 먹고 빼긴 했는데, 자, 그 다음 근데 이게 네, 빅토르가 먼저 와요. 자, 역으로 미포 공까지 해보나요? 좀 애매하죠? 뭔가 애매하죠? 지금 이거 어디로, 어 근데 후웨이공이나 뭐 이런 것도 너무 잘 깔렸고요. 아니 석성 선수가 야무지게 지금 다 마무리를 해줄 수 있는 그림을 만들어내고, 아니 석성 선수 저것도 잡았어요. 아니 석성 선수 진짜, 아니 이거 그래서 수달 선수도 지금 위에 있다가 전령 치다가 바로 내려와준 판단이 너무 좋았어요 이거. 그래서 가리 선수가 이렇게 어그로 핑퐁 해주고 런하고, 거기서 이제 석성 선수의 저 이제 와 스킬 콤보 들어가는 게 수달 선수랑 같이 연계가 너무 좋았죠. 그래서 넥 선수까지 확실하게 잡아주면서 어 이건 또 분위기가 많이 달라집니다. 이러면 유충도 지금 본인들이 먹을 수가 있고요, 당연히. 아, 유충이 아니라 전령. 아 근데 치진 않네요. 손 선수가 순간적으로 괴롭혀준 것 같고, 그러면 이제 집 가, 집을 가든 뭘 하든 이제 다음 용에서의 생각이 좀 궁금해집니다. 카니 선수 이거는 뭐, 네, 이름이 있으니까 용을 바로 치는데요. 자르반이 아직 뭐 집을 갔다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지금 굉장히 네, 턴을 좀 오래 쓰고 있어가지고 이거는 이용까지는 우리가 내주겠다라고 판단을 한 것 같아요. 그 사이에 그리고 탑을 깼기 때문에 긁고의 차에 있어가지고 또 이제 블루팀이 앞서 나가는 포인트가 생깁니다. 블루팀도 여전히 노련하게 지금 잘해주고 있어요. 네. 씨에스도 상렬 선수가 많이 회복해가지고 이제는 탑의 격차가 좀 많이 나고요. 미드 간의 격차가, 그리고 예. 석성 선수가 진짜 미드에서 특히 그 웨이만큼은 정말 또 기똥차게 잘한다 라고 느껴져요. 이거는 바로 수공을 지금 가린 선수가 맞아줬어요. 어, 상호 선수 어, 어, 이거는 또 bottom에서 좀 많은 좀 아쉬운 모습을 기록을 했어요. 지금 천수 선수를 데려간 게 아니었기 때문에 순전히 손해였고, 어, 오늘 넥 선수가 무는 폼이나 이런 것들이 진짜 날카로워요. 집요해요, 말 그대로. 집요하게 만들어서 상대팀을 또 이렇게 잡아주고 이득을 봤습니다. 자, 전령을 푸는데요. 레드 팀은 우리는 전령을 먹고 미드를 깰 거다. 이거 미드가 깨졌죠? 그래서 어, 이거 진짜 적절한 타이밍에 미드를 깼고, 이거 다른 곳도 한번 또 노려보러 가나요? 수자, 수달 선수 루돌프. 자, 어디로? 어, 네, 박치기 실패. 미드를 깼기 때문에 당연히 또 다른 곳에서는 턴이 있었고 bottom을 역으로 같이 깨주는, 그래서 골드를 최대한 맞춰가려고 하는 레드팀. 자, 오, 너무 아픈데요?
다시 피어나요.
오, 네.
날 지나칠 순 없어.
오, 와우. <laughs> 야, 이거는, 네. 좀 아찔했겠는데요. 근데 상렬 선수 되게 공격적인 플레이가 느껴졌죠? 그래서 뭐 상대 본인도 뭐 공점멸 다 빠지겠지만 상대팀의 공점멸을 다 뺐기 때문에 이거는 상렬 선수의 파괴력을 느껴봤다고 느껴지고요, 오히려. 자, 이거는 넥 선수가 살아나갈 수 없습니다. 여기로 무는 거 하나만큼은 집요한 자르반, 뭐 라칸이거든요. 그대로 자라. 상대 선수의 어쨌든 흐름을 한번 끊어줬기 때문에 이거는 또 이거대로 울주 선수가 회복을 또 맞춰갈 수 있는 힘이 나옵니다. 당연히 킨드레드도 어느샌가 이 코어가 나왔고요. 자르반이랑 같은 골드를 가져갈 수 있는 상황이 되었죠. 다른 것보다 근데 지금 흐웨이가 한 번도 안 죽고 이렇게까지 잘 커주고 있는 것들은 좀 레드팀 입장에서 언제 터질지 모르는 변수가 될 수 있어요. 양해한식처에 괜히 모였다가 이게 흐웨이 뭐 저격 스킬 맞고 다 같이 행, 개명 이제 객살할 수가 있기 때문에 비명 행사를 할 수 있어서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만큼 석석 선수의 손끝에 많은 것들이 또 달렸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다음 용도 이제 어느샌가 일 분. 아타칸이랑도 연관이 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 한타가 좀 변수가 클 것 같아요.
자, 시야 뚫기 위해서 서로 열심히 작업 중. 자, 강가 쪽에서 서로 이제 신경전하고 있죠. 뽀삐는 먼저 내려왔고요. 근데 그거는 좀 의미가 있어요. 뽀삐가 이제 먼저 이렇게 시야를 좀 뚫어주는 플레이를 하나요? 그러면은 여기 top에서는 이제 상대 선수는 지금 굉장히 빨리 깰 수 있기는 해요. 자, 저 네. 벌써 조금 자리 비었을 뿐인데 top에 반피가 나갔죠? 그리고 이게 사실 뽀삐가 또 이렇게 빠져버리면은 어 바로 조금 더 빗나갔고요. 대치 전에 있어가지고 레드팀의 근거가 약간 좀 힘이 빠지지 않나요? 한타 때 뽀삐의 변수가 없거든요. 뽀삐랑 그러면 잭스랑 그러면은 그냥 같이 자기들끼리 놀게 하고 그냥 이제 서로 그냥 반반 가자? 인가요? 대치로 갈 거면 시야 작업했던 거 기반으로 뭔가 poking을 하든 뭔가 우위를 가져갈 수 있는 것이 있어야 하는데 지금 오히려 시야 열심히 작업해놨는데 정작 용은 블루팀한테 내주고 있어요. 억지로 지금 대치하는 거죠. 진짜 억지 대치예요 이거. 사팀 어 바로 쏘고, 아니 미포공 너무 맛있게 깔렸고요. 라칸이 잡히긴 했어요. 근데 근데 와 이거 흐웨이공까지 야무지게 깔렸고, 오 아니 그 와중에 이게 이 대 이 교환이 된 게 진짜 다행인데, 어 네, 상호 선수도 근데 이거 잘 봐야 해요. 네. 자, 석서 선수는 점멸은 있는데요. 어 슬로우 묻었어요. 근데 자, 석서 선수 살아나갈 수 있나요? 어, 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니 그러면은 결과 떼졌을 때 결과 뗐을 때 어쨌든 울저스가 내 올라오긴 했는데, 아니, 내려오긴 했는데 bottom이, 아니 top이 그냥 고속도로가 시원하게 뻥 날, 날라가가지고 이게 참 <laughs> 저것도 뭐 잡을 수 없죠 당연히. 그래서 이게 운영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상렬 선수의 집요한, 진짜 말 그대로 집요했던 top 그냥 고속도로 내기, 거기에 사실 뭐 레드팀이 그 한타를 망할 뻔했거든요. 상호 선수의 미포공이 너무 야무지게 들어가가지고. 근데 그런 거 치고는 이제 레드팀이 정말 잘 싸워줘가지고 교환을 잘 맛있게 냈지만, 그런 거를 이제 뭐 만약에 판정승을 따져봤을 때 반반이라 치면 당연히 top에서 더 큰 이득을 보고 이제 상대팀 텔까지 뺐던 블루팀이 앞서 나가는 포인트가 꽤 많지 않을까 싶어요. bottom까지 깨지면 이제 골드 격차가 좀 더 많이 나고 어느샌가 또 이제 top의 격차가 특히 많이 벌어졌죠. 골드 차가. 그리고 석석 선수가 계속해서 안 죽고 있어요. 그거 역시나 마찬가지로 지금 굉장히 블루팀에 있어가지고 큰 호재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럴 때 점멸 없는 타이밍일 때 이럴 때 서로의 턴 같은 거 잘 봐야 해요. 네, kiting kiting. 아프죠 서로. 천 선수도 네 지금 점멸이 없는 타이밍이어가지고 주의해야 하고요 당연히. 음, 자 현재 약간 또 소강 상태 와 있습니다. 이러다가 이제 제가 봤을 때 또 이제 삼용 매 삼용 때는 계속해서 이제 이슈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자, 아타칸은 일단 블루팀이 그냥 먼저 치네요. 이건 약간 기다리지 않겠다라는 거죠. 지금 다섯 명 다 와가지고 이건 지금 싸움을 만들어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자, 어, 네, 이거 아타칸 일단 먹었어요. 어, 네, 먹었고요. 도몽사 선수 일단은 네, 궁으로 한타 버텼고. 근데 아, 근데 미코가 잡았어요. 어, 그럼 이거 한타 지금 대패하겠는데요, 레드팀? 아니 그냥 말 그대로 대패했어요. 말 그대로 지금 <laughs> 초대박이 들어갔죠? 아니 이게 일단 도모, 아니 지금 박상렬 선수가 지금 전 선수 너만 보인단 말이야를 제대로 해주고 있어요. 아니 mid bottom을 잭스, 잭스가 지금 그냥 말 그대로 제패를 하니까 이게 점멸하는 타이밍일 때 너무나도 이런 플레이가 너무나도 날카로웠어요. 저거를 대처할 수 있는 수단이 없어요 지금 레드팀에서. 이거 이러면은 바론까지도 이제 수하게 되고 굉장히 게임이 확 굴러갑니다. 현상금이 붙어버렸고요.
자, 이제 뭐 용 쪽에 이런 것도 있긴 한데, 어, 자, 자르만 잡을 수 있나요? 자르만 잡을 수 있나요? 어, 근데 이거는 또, 어? 이거 잘 봐야겠어요, 이거는. 근데 잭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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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잭스. 이거 잭스가 다 잡는 그림 만들어질 수 있나요? 흐웨이 궁도 잘 들어가긴 했고요. 근데 레오나가 터졌고, 아, 미포궁이 돌았고요. 아이고야, 천 선수 포위되었어요. 아이고, 아파요. 오, 오, 한타가 지금 뭐 일부러 블루팀의 지금 집중력이 굉장히 날카롭게 살아있습니다. 이러면은 좀 게임이 많이 작살이 났죠, 한마디로. 이러면 뭐 쌍포고 나발이고 지금 미포 혼자서 진짜 말 그대로 쌍포 역할을 해주고 있고, 아니 상렬 선수의 지금 여의봉이 상대팀의 mid bottom을 그냥 비무무진 썰어 다니고 다닙니다. 그냥 말 그대로. 구봉산 선수 이거 궁 빠져가지고 이것도 참, 아이고야, 어디로 가든 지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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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혔어요. 미포큐 끝까지 따라가죠. 자, 이것도 어, 네, 깊어요. 좀 깊은데 상렬 선수를 살려 보낼 것 같은데요. 이게 지금 레드팀이 저 선수를 물 수 있는 수단이 없습니다. 아이고야, 전선이 밀려납니다. 이러면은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도 입장전은 네, 삼 팀이 기분 좋게 승리를 가져갑니다. 숟가락 삼도류 조용히 준비하라. 그 예언을 제대로 한번 실현시켰습니다. 어우, 너무 좋았어요.